그래서 막 낚시를 즐기고 있는 거야. 막 여기서는 막 이제 커플들이, 젊은 커플, 남녀 커플들이 막 이제 걸어다니고 조개 줍고 있고, 나만 씨발 여기서 이질하고 있는 거이, 나만.
아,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박지예요. 아이 여러분, 오늘은 제가 드디어 화보 삼 부 찍고 왔습니다. 아, 이 새끼 언제 찍나 언제 찍나 유월에 찍는다는데 왜 안 찍는다 이러면서 어? 기다리신 분 많았을 거예요. 드디어 어제 다 찍었고, 와, 찍는 시간만 거의 여섯 시간 넘게 든 걸, 걸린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힘듭니다. 온몸이 지금 쑤셔 막. 찍고 어떠냐고요? 어, 진짜 재밌었어요. 찍을 때 힘들긴 했는데 되게 재밌었습니다. 진짜 의상 뭐 입었냐면 여름 소년복, 메리야스에 반바지에 잠자리채랑 채집통 이런 거 들고 뭐 밀짚모자 쓰고 그런 거 하고, 앞치마, 앞치마긴 앞치마인데 에이프런이거든요. 에이프런?
알몸 에이프런을 좀.
알몸 에이프런을 찍었, 찍었고요. 그거 하고 동정을 죽이는 스웨터 알죠? 동죽스 동죽스 찍었고, 그거 하고 비키니랑 속옷, 속옷만 입은 거랑 젖소 코스프레, 젖소 카우걸, 카우걸 한 개 더 있었던 걸로 아는데, 아, 하나 그거다, 란제리. 마지막 하나 란제리. 아, 맞다, 동탄, 맞다, 동탄, 동탄룩, 동탄룩하고 란제리. 근데 이제 스튜디오에서 찍을 때는 그냥 편하게 찍었거든요. 근데 이제 비키니 입고 그 해변가에서 <laughs> 찍을 때는 아, 진짜 쪽팔리더라. 거의 수영복 입은 거 사람 나밖에 없었어 그때. 왜냐면 비가 왔다 했잖아요? 수영복 입은 사람이 나밖에 없는 거야.
비키니는 마이크로 비키니 맞나요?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마이크로 비키니도 입어봤는데, 근데 그것보다 그냥 이게 낫더라고요. 이런 거 입었어요. 이런 거. 뭔지 알죠? 이런 거. 그냥 평범한 거 입었어요. 평범한 거. 이게 제일 괜찮더라고.
그러니까 남자가요?
그러니까 남자가요 라고 하기 전에 어울리냐 안 어울리냐가, 주, 안 어울리냐가 중요한 거니까. 아무튼 이런 비키니를 입고 촬영을 했고요. 이제 그 에이프런 같은 경우는 이런 이런 형태거든요. 좀 이런 에이프런이에요. 평범한 에이프런. 근데 존나 문제가 뭐였냐면 여기 면적이 개 짧은 거예요. 여기 면적이 자꾸 막 이렇게 뭐가 튀어나와. 자꾸 자꾸 뭐가 튀어나와 옆으로. 이 부분 때문에 이 의상이 좀 촬영하기가 힘들었네요.
건포도 나오면 큰일 나나요?
건포도요? 그건 좀 큰일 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제 젖소 옷은 이런 느낌이에요. 좀 뭐 이런 느낌인데, 이거 평범하다고요? 이거 존나 안 평범한데? 왜냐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 부분도 젖소음량이거든요? <laughs> 그리고 또 뭐 있었지? 아, 맞아요. 사실 속옷 촬영할 때 제가 이제 캘빈 클라인 그거 유명하잖아요, 속옷? 아니 나는 당연히 이제 그 쿠팡에서 샀단 말이야. 그 디자인 그걸 찾아가지고. 근데 난 분명히 그걸 샀다고 생각을 했거든? 난 여태까지 그걸 산 줄 알고 난 여태까지 캘빈 클라인이라고 생각하고 입고 있었단 말이야? 난 돈 내고 내 돈 주고 이거 사서 난 이게 캘빈 클라인인 줄 알았어. 여기에 캘빈 클라인이라고 써야 됐거든요? 근데 클라인 케인이었나? 왜 다른 게 써니까 난 여태까지 캘빈 클라인으로 입고 있었던 거야. 어, 개짜증나 진짜. 그리고 또 뭐가 있었냐면 이제 이 해변가가 있거든요. 해변가가 대충 이런 구조예요. 이런 구조. 원형으로 이렇게 바위들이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사장이 있고요. 이 부분이 이렇게 바다가 있고 여기 계단, 이런 구조였거든요. 여기서 이제 비키니를 입고 촬영을 했단 말이야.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다들 비가 왔었으니까 다들 그냥 평상복 입고 좀 옷도 좀 두꺼운 거 입고 막 자켓 입고 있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막 낚시를 즐기고 있는 거야. 막 여기서는 막 이제 커플들이, 젊은 커플, 남녀 커플들이 막 이렇게 걸어다니고 조개 줍고 있고, 사람들이 막 세 명인가 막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고 있고, 막 이렇게 사람들 듬성듬성 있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듬성듬성 있는데 아니 나만 여, 나만 씨발 여기서 이질하고 있는 거임. 나만 나만 이질하고 있는 거임. 다들 이렇게 옷 입고 있는데 나만 이러고 있는 거야. 와 진짜 너무 너무 낯뜨겁더라 진짜로. 그래도 다행인 거는 좀 그래도 바뀌니까 위에 이렇게 살짝 걸쳤어요. 이렇게 살짝 걸쳤어.
그래도 이제 부끄러움이라는 감정을 찾으셨군요.
부끄러워요. 아 이게 스튜디오가 이제 바다랑 붙어 있어가 거의 붙어 있어가지고 여기서도 촬영을 했어요. 스튜디오에서도 촬영을 하고 밖에 나가서도 촬영을 하고.
불룩은 어떻게 숨겼나요?
안 숨겼는데요. <laughs> 죄송하지만 그냥 안 숨겼습니다. 그냥 그냥 안 숨겼는데. 아 근데 오히려 숨기면 그게 더 이상해. 나는 그냥 일하러 온 거잖아요. 촬영하러. 하고 촬영하러 일하러 온 거잖아. 이 사람들 사이에서 내가 막 내가 막 여자처럼 보이려고 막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난 일하러 간 거잖아. 그러면 그냥 굳이 이걸 숨길 이유가 없지. 그래서 그냥 일단은 찍었죠. 애초에 숨긴다고 이게 숨겨질 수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전 머리는 안 숨겨지긴 해, 개. 어휴 그냥 어휴 어휴 그냥. 그리고 한 가지 또 뭐가 문제가 있었냐면 수영장에서 촬영을 하잖아요. 이제 란제리가 이런 형태예요. 이런 형태. 살짝 그 뭐라 해야 되지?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올 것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약간 이런 이런 뭔 느낌인지 알죠? 근데 이게 흰색인데다가 안에 비치는 시스루예요. 이 상태로 이제 수영장에서 이걸 촬영을 했는데, 에, 비치냐고요? 예, 비칩니다. 아니 나는 나는 처음에 살 때 난 당연히 핏이 이럴 줄 알았다? 당연히 나 핏이 이럴 줄 알았어, 핏이. 근데 이게 아닌 거야. 핏이 <laughs> 이런, 이런 거야 핏이. 아무튼 그래서 이건 어쩔 수 없이 속옷을 입고 촬영을 했고요. 같이 이거를 이제 수영장 안에서 이렇게 촬영을 했거든요. 스튜디오 그쪽이 거기가 이제 산에 있는 곳이어가지고 이게 아니 <laughs> 수영장 안에서 돈벌레가 빠져가지고 헤엄치고 있는 거, 돈벌레가 여기서. 와, 내 수영장에 이 물에 같이 있기가 너무너무 싫더라고. 그래서 의학했냐고요? 아니요? 어, 돈벌레네? 아우 씨발, 아우, 어, 이런 이런 말하는데요. 음, 그리고 또 마음에 들었던 게 또 이제 그거네요. 동탄룩. 은근 내가 이제 좀 동탄룩을 입었을 때 잘 어울리더라고요. 제가 무슨 무슨 디자인인지 알죠? 이거 무슨 디자인인지 알죠?
잘 어울리면 종종 입어주실 의향 있으신가요?
없는데요? <laughs> 여트임 어디 생겨? 뭐 이렇게 그냥 허벅지 위쪽? 이런 느낌? 아, 근데 한 가지 뭔가 뭐가 있었냐면 이 스튜디오가 촬영을 하는데 담벼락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완전히 밀폐된 공간은 아니란 말이야. 내가 그럼 여기서 막 화보를 찍고 있어. 나 이렇게 막 비키니 입고 찍고 있어. 내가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게 이게 막 보이나봐. 자꾸 막 지나갈 때 한 번씩 이렇게 보는 거야. 한 번씩. 어, 이거 되게 <laughs> 낯뜨겁더라고. <laughs> 근데 또 이제 맞아요. 일 인도 어때요? 맞아요. 저도 그냥 이거 찍다가 낯뜨겁게 했는데 별 개의치 않았어요. 이거 일인데 뭐 일하는 건데 뭐 그럴 수도 있지. 아무튼 뭐 그런 촬영들을 했습니다. 아, 근데 촬영을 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이제 수위가 너무 센 것들이 많았어가지고 다 넣을 수 있을진 모르겠어요. 제가 말한 것들 중에 못 넣는 의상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촬영하고 나서 느낀 게, 아, 진짜 재밌었다. 재미가 있었어요 확실히. 이런저런 의상 입고 촬영하는 거 재밌더라고요. 제가 입었던 의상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역시 비키니가 제일 마음에 들지 않았나. 아니 나도 비키니가 내가 잘 어울릴지 몰랐거든? 근데 나는 비키니 그 입어보니까 잘 어울리더라고. 그 다음이 젖소? 아, 그리고 란제리가 또 은근 되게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란제리. 저는 검은색이 잘 어울리는 사람이라서 흰색 란제리는 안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입어보니까 은근 또 이것도 괜찮더라고? 아, 근데 란제리는 잘 모르겠네요. 이게 수위가 괜찮을지 아직 사진을 확실히 확인을 안 해가지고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가능하면은 넣고 아니면 안 될, 안 될 수도 있어요. 아무튼 어, 즐거운 촬영이었습니다. 재밌었어요. 아마 이번에는 저번 일 부랑 이 부 때보다 좀 더 많이 뽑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삼 부 자체는 전연령가로 내고 S 버전은 십구 금으로 내고 풀 버전이 S 버전이고 여기서 좀 야한 것들 다 쳐낸 게 그냥 삼 부고 그런 식으로. 그리고 티셔츠 뭔지 알죠? 제가 만든 티셔츠, 아이가오 티셔츠. 티셔츠 세트도 따로 할 거예요. 티셔츠 세트 세트. 아, 근데 이거 있잖아, 이 유두 패치가 이런, 이런 거거든요? 아, 근데 이게 아, 접착력이 존나 센가봐. 이거를 뗐는데 이, 이 모양대로 멍이는 거야. 이 모양대로. 뗄 때 어떻게 뗐냐면 이래 안 떼지니까 어떻게 떼냐면 이렇게 뗐어요. 살살 떼다가 너무 아파. 그래가지고 자! <laughs> 이러고 뗐어. 맞아요. 그 무슨 왁싱하는 것처럼 뗐어요. 왁싱하는 것처럼. 자, 화보 촬영 후기는 이 정도고 이제 화보가 나와봐야 알겠죠. 아무튼 뭐 후회 없이 찍도록 노력을 해봤습니다. <laughs> 후회 좀 하세요. <laughs> 대충이요? 대충이라고 잡으면은 한 칠월 중순쯤이지 않을까. 대충 잡을 때. 말일 수도 있어요. 어라? 생각보다 빠르다. <laughs> 아 근데 왜냐면 비키니가 들어가니 그런 화보잖아. 메인 그게 비키니잖아. 근데 그게 여름 중에 나와야지 너무 늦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가능하면 이제 팔월 안으로 나오면 좋겠다 이런 마인드예요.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모두들 제 썰 화보 후기 들어주시느라 감사하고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